오빠 카카오페이 맞습니까? 카카오페이.
예. 바로 넣어주세요.
빠른 길로.
천명 기념 펌프 해주는 거야. 천번, 천번. 수발 되네, 수발.
그러게요.
요씨. 요. 오, 씨, 오늘 가까이 못 가겠지.
아, 사사 먹고 왔나? 아, 씨.
아니.
아, 보내, 보내, 보내. 가, 가.
힘내라 힘! 힘내라 힘! 저 막단 힘까지!
칼, 칼 있어요, 칼.
알았어요.
칼. 아, 없애, 빨리.
다이소 다이소 불땡기소.
죽어간다. 아이고.
노래 한 곡 해봐라. 해봐라.
노래, 노래 해봐라, 한번.
해봐라. 먼저 해봐라.
노래 해봐라.
오늘 살방이 약했는데 제가 더 이쁜데 뭘 그렇게 비교하시는 거죠? 누가 봐도 제가 더 나은데.
칼, 칼 있죠? 아. 다봉이 잘 가노? 잘 타노?
가야 해.
그렇지.
가야 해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나는 가야 해.
그렇지. 누구 찾아?
우리 찾아 가야 해. 감사합니다.
아.
앵콜, 앵콜.
아, 온다.
근데 네가
불간 어디 갔노?
뒤에 뒤에.
동생 살리라 빨리.
마 사람은 힘듦을 겪어야 강해지는 기다.
마라카노 하지.
저 밟아라.
아씨. 먹어 이거.
페달을 놓지 말고.
이거 뭐 꼰대 이거.
그런 그런 의미에서 다봉아 노래 하나 해봐라.
사람은 강하게 길러야 됩니다. 아, 노동요 한국 해봐라 다봉씨.
그래.
미녀하자, 미녀.
자, 불러봐라 한 개.
다봉.
둘, 시작. 이제 가면 언제 오나.
가야겠다, 가야겠다, 가야겠다.
뭐 없습니까? 내가 보이소?
그러니까.
응?
어, 기다려봐.
네.
형님. <clears throat> 제가 먹을 거랑 좀 가지고요.
노동 오동.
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이거 다 줘봐요, 일단은.
우와.
일단 이거 압수, 이거 압수. 이거 압수입니다. 불, 가, 파티하러 가자. 가자.
파티.
파티다, 파티.
멋지다. 더 뒤로, 더 뒤로. 다 나와야 되니까. 나오나?
아, 잠깐만, 이거. 아, 이거, 이거. 아, 이거 이렇게 안 돼.
야, 빨리 갖고 와라.
가산수피아.
여기서 자전거 세워놓고 더 올라가야 된대요.
오케이.
대길이다. 박대길씨.
안 받. 팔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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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에. 우리는 가지고 왔어요.
경이랑 저.
이런데 왜 오셨어요?
외로워서.
지금 쟤들 갈 생각 없다고, 쟤들.
집에 가자 이제 좀 고마.
오케이, 알겠어. 야, 허리 손에 잡지 말아줘. 이렇게 해야지, 허리 이렇게 나오지?
허리는 줄여야지. 어디 잡혀가노? 똑같노? 헷갈리노? 데자뷰 아이가? 헷갈리네. 누가 더 이뻐? 아!
유학산장까지 걸어요.
아니면 평지로 와. 깔린.
아. 언제 바꿨어요, 파트로?
일 년 전에?
그래서
진짜 유학산장 넘어야 된다는 좀 가봤었는데 힘들었던
엄마 처음 했나? 아, 힘들었어요. 항상 힘들어.
근데 황학산 나 근데
아, 진짜 아까 전에 난 힘들다.
저는 힘들었어요.
사람 사람 아, 거기를 갔다 오면 눈물이 나가지고 이게 다 족밥이라고.
저는 그거 보기만 봐도
와, 진짜, 진짜
도망가.
진짜. 힘드네. 형님, 어필은 휴식이라 하는데 페달을 너무 열심히 굴리시는 거 아닙니까?
어?
아, 힘들어.
고개 들고, 고개 들고,
예? 예. 거의 바짝 들었습니다.
호흡하고,
힘주고 있는데요.
노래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
박소연을 놀리며 장가를 못 가요. 아, 미운 사랑.
안 가고 말지.
<laughs>
화이팅, 화이팅. 온다, 온다. 하이에나, 하이에나.
아, uphill 너무 싫다. 까꿍.
어, 필요 없다 않겠습니까?
이거 끝.
손절.
그런 의미에서 노래 한 게 낫던데. 아, 아무도 없다 이제.
다 따랐어요.
셋, 둘, 하나, 둘. 빨리 하라고 빨리.
밀리나 형님. 노래 다 따랐습니다, 이제.
아, 진짜.
형님 한번 해보이소.
하나의 눈물 약하다 욕하지 마.
야. 어리석게라 이어서
나는 죽지 않아.
불어라 바람 내 눈물 보이게
내 눈물 보이지 않게
이 세상이 원한 건
강한 나, 나.
나 다 보이다.
와, 씨. 못 간다, 못 간다, 못 간다, 못 간다. 와. 끌어, 끌어. 말뚝. 아휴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다.
동원이 나이스.
예. 실손이 없네. Yes. 전 평지파 아닙니까?
평, 평지 지렸다 역시.
Yes.
평지 타자 이제.
아.
와, 씨.
Don't say, darling, 'cause you'll fake it. Don't hide the tears, 'cause I know you're breaking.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've given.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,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.